제가 이제 황폐 영상을 만들다 보면 주문석 제련은 가장 마지막에 하셔야 된다. 그리고 주문석도 메인 캐릭터만 맞춰놓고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가장 마지막 최종 라운드에 맞춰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몇 가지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죠. 메인 캐릭터가 아직 안 정해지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황폐 기간이 길기 때문에 내가 뽑기에서 어떤 캐릭터를 얻을지 알 수가 없거든요. 신화 등급에 있는 캐릭터가 신화 플러스 등급이 되고 전무 5강이 되게 되면 바로 메인 캐릭터로 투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새로운 캐릭터의 주문석을 맞춰줘야 되기도 하고 또 파티 조합도 달라지기도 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AD라든지 탈렌 이런 캐릭터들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딜의 기여가 적을수록 주문석을 나중에 맞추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비교한 부분들을 살펴보면 전무 10강 와일더스 팀을 비교를 했을 때 1팀입니다. 레미아와 페리사를 같이 쓰고 한쪽에서는 울머스를 사용하고 한쪽에선 프라벨을 전무 10강으로 사용을 했을 때 프라벨 쪽이 당연히 데미지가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여기서 프라벨이 신화 등급이라면 울머스를 썼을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굳이 프라벨을 주문석을 맞춰줄 필요가 없고 또 나는 프라벨을 안 쓰니까 울머스부터 맞춰야지 이러고 울머스를 맞췄다가는 뽑기에서 프라벨이 나왔을 때 두 번 작업을 해야 될 수도 있어서 챔피언 플러스라든지 전무강화 같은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재료가 모이는 대로 바로바로 주문석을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문석 제련을 하게 되면 이러한 이유도 굉장히 크고요. 제련한 주문석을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빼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플루스토 같은 경우는 이제 잡주문석으로 데미지가 더 잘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이걸 교체하려면 세트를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제련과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듯이 고장이 나는 문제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련을 한 이후에 수시로 고장이 나서 서비스 센터에 입고가 되는 캐릭터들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AD나 페리사, 아르사 같이 1팀의 메인 딜러라든지 에너지 수급 효과가 빨라서 스킬 사이클을 엄청나게 빨리 돌릴 수 있는 캐릭터들은 캐릭터가 고장이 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엄밀히 말하면 캐릭터가 고장이 나는 게 아니고 촉수 제거 속도에 따라서 파티 생존이 달라지므로 너무나 빠르게 촉수를 제거했을 때 파티들이 터져버릴 수도 있고요. 또 늦게 제거하게 되면 또 거기에 따른 문제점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촉수 제거의 속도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한데 이렇게 제련을 해서 캐릭터가 고장나버리게 되면 메알이라든지 주변 캐릭터의 주문석으로 조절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촉수 제거와 관련해서는 와일더스 2번 팀이죠. 와일더스 2번 팀에서 보호술 메이가 촉수를 얼마나 깔끔하게 제거하느냐에 따라서 브라이언의 생존이 약 10초 이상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트라이브 1팀에 있어서 라이스가 전무 15강인데도 불구하고 얘를 빼고 스모키를 데리고 와서 넣었어야만 데미지가 잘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은 이제 트라이브 팀에서 라이스를 넣어야만 추가적인 고점을 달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라이스를 넣었을 때보다 라이스를 뺐을 때 딜이 더 없다면 샤키르의 주문석을 독수리로 교체를 해서 친다면 좀 더 다른 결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촉수 제거와 전부 연관이 있고, 보통 이제 보스의 시간이 45초대랑 15초대에 촉수 제거와 회오리로 인해서 변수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레이브본 같은 경우에는 45초 때 탈렌이 멍 때리지 않고 궁을 쏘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해서 전체적으로 메인 딜러의 재련을 하게 되면 세팅을 다시 해야 되는 수고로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103 딜을 계속 내다가 갑자기 페리사를 재련하고 딜이 뚝 떨어졌어요. 이건 이제 페리사가 딜을 적게 넣은 게 아니라 파티가 엎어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딜이 요동을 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의 주문석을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재련을 했을 때 세팅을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재련 같은 경우에는 궁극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현재 상태로는 대부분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일단은 재련을 했을 때 좋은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스모키라든지 루보미르, 타시 같은 캐릭터들이 거기에 해당되는데, 타시 같은 경우에는 황폐에 안 들어가죠. 그래서 스테이지를 밀거나 이럴 때 충분히 재련을 해서 좋게 쓸 수가 있고, 루보미르는 이제 황폐에서 하는 역할이 거의 힐러의 역할이 강하고 꿈세계에 들어가면 딜러죠. 이런 식으로 완전히 역할이 달라지긴 하는데, 오히려 루보미르는 재련을 시켰을 때 꿈세계에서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스모키도 마찬가지로 고엽제의 데미지를 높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루보미르, 스모키, 타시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재련을 했을 때 좋은 효과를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번의 이유 고장으로 인해서 리콜 들어가서 주문석을 바꿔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재련석 재료만 모으고 재련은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재련 같은 게 전무강화가 5강 이하로 낮거나 아니면 아예 파라곤 등급이 엄청나게 높아버리면 문제를 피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심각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아마 시켜줬는데 못 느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문제를 발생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재련은 시키지 말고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으시다가 최종 결전 때 등수 보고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70에서 60등인데 이때는 굳이 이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차피 보상을 받을 수 있고, 특별히 이제 프레임이라든지 아니면 날개 이런 것들이 너무 탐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하면은 이제 새로운 세팅을 찾아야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안정권에 있다면 특별히 재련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뭐 90에서 110위권 이때에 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재련을 해서 자기에게 맞는 세팅을 찾고 좀 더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재련 자체를 콘텐츠가 끝나는 최종 시험날 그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은 가지고 계시다가 마지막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